마포구의 생생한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하기 위해 마포구청 모바일 앱 서비스가 개시했습니다. 필요한 정보를 찾기 위해 구청 홈페이지를 일일이 방문하지 않아도 각종 행사와 모집 정보 등 구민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 마포구청 모바일 앱을 소개해드립니다. 마포구가 스마트폰 대중화와 모바일 서비스 트렌드에 맞춰 마포구청 앱을 오픈했습니다. 그동안 모바일 웹 서비스를 개편하고 지난 8월 안드로이드 기기용 앱을 시작한 데 이어 이번에는 iOS용 앱을 오픈해 구민들과의 정보 공유 및 소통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됐습니다. 앱의 주요 내용으로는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여권 업무, 보건복지 및 문화관광 정보, 채용 공고 등이 있으며 구청장에게 바란다를 통해 구민과의 소통 창구 마련을 꾀할 계획입니다. 뿐만 아니라 모바일 앱으로 구민정보와 교육 접수가 가능토록 해 이용하는 주민들의 편의성과 접근성을 높였으며 실시간 알림 기능을 통해 즉시 소식을 받을 수 있는 기능 또한 탑재됐습니다. 모바일 마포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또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마포구청을 검색하면 무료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.